하니까 저거 관심이 많은 이게 확실히 이게 모르게 됐네요.
자, 사모님.
이게 지금 보고 왔거든. 아, 저희도
사모님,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사용을.
아, 우리도 서로 같이 들을게요.
예.
저희 참 관심이 많았어요.
지금 상태에서, 지금 상태에서 천칠백오십 최대로 빼봤어요. 조회수가 좀 작지만은 그래도 천칠백오십으로 뺐으니까 자 보십시오. 예. 천칠백오십. 최대로, 예, 뺐는데, 시트를 쉴 때는 좀 당겨줘야 돼요. 앞으로. 그렇지 않으면 얘가 접어 앉아요. 예. 이렇게, 이렇게 못 나가는 걸레가지고. 얘 살짝 밀면 천칠백오십 되고요. 그리고 얘는 꼭 깔아주셔야 돼요. 이게 뺐을 때. 이렇게 뭐 상관이 뭐 그렇지만 하나 이 깔아주시고 얘 밑에 이렇게. 그 운행하실 때는 바로 일 초면 돼요. 예, 이렇게 하고 바로 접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딱 걸리거든요. 여기 변속이 와서 여기 걸리거든요. 예, 여기 딱 걸리게끔 돼 있어요.
안 붙었어요?
예, 예, 아니 원래 그래. 그리고
고리가 있네.
원래 있어요.
어, 고리가 있어갖고 의자에서 끼니까 바로 걸리네요.
예. 예. 그러면 자동차가 달릴 때도 얘가 움직이질 않아. 소음이 없어. 딱 붙어가지고. 그리고 여기는 짐을 많이 넣을 수 있잖아요. 여기 고정짐 같은 거. 얘는 상판이니까 항상 얘 경사를 보시고 또 올리시면 돼요. 예. 하고 다시 바로 갔다가 다시 예. 놓으시고 바로 친 상태죠. 예. 감자에 친 상태. 이렇게 놓으면 불편하시고 좀 여유가 더 붙어서 그러면 소리가 나거든요. 예? 예, 이 상태로 소리, 소리 안 날 겁니다. 이거 한번 펴보시겠어요? 예. 오케이. 예.
아까 받침목 같이.
그냥, 예. 그 밑에, 아, 지금은 안 받쳐도 쉴 때는 꼭 받쳐놓으면 두 분이 올라가 누워, 누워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얘 테이블은 그냥 얘는 받침대고요. 얘는 뭐 빗장에다 아니면 저장에다 건사해도 되고요. 음.
예. 포토쇼 내리면 그래 너무 안 지거든 이게. 뭐 음식 다 차려놨다 넘어지면 어떡할 건데. 그래서 이제 바로 여기다 사용하시면 돼요. 이거는 좌식에 앉았을 때, 예. 뭐 비가 오면 안쪽으로 좀 밀리고, 예. 이렇게 해놨을 때는 이렇게 열어놓고 좀 안쪽으로 밖에 좀 보시면서 사용하시면 참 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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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고. 예. 그래서 오늘 이분들이 부산에서 오셨어요.
아니 근데 안에 안에 앉아 보시겠어요?
예, 한번 앉아보세요. 사모님들 앉아보세요.
항상 안 좋아가지고 저희가 대신 저희
예. 예, 한번 보세요. 얼마, 예, 높이하고 편한가? 예. 아니, 그냥 그냥 음.
아니, 그냥 앉으시면 안 될까요?
아니, 내가 깔아도 돼. 저, 밟고 올라가도 상관없이 더 안 내려가요. 예, 더 안 내려가도 시끄럽게 내리지. 뭐, 망가지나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. 내려앉아요.
아우,
음.
기술 좋아졌구나.
네, 안 돼.
어쨌든 이열 의자를 사용을 하려면 이 방법이 가장 편하, 이렇게밖에 할 수 없으니까 뭐 의자 철거를 하고 하면 너무 좋겠지만 의자 철거 없이 이렇게.
자, 이거 예. 밑에, 밑에 내려앉아.
예. 차가 그래서 이렇게 앉으면 또 이게
그, 그렇죠. 예, 그렇죠. 자, 예, 이렇게 편한 거예요. 이렇게 돼야 사람이 허리도 펴고.
음. 음.
예.
그러니까 뭐 독서실도 혼자 있을 때 할 수 있고.
편하진 않으세요? 예. 아니, 원래 차가 좁아서
근데 그 셀토스 가지고 그 차에 맞는 공간을 최대로 빼자니까. 예.
저희도 그걸 생각하고.
제가 오늘 부산에서 두 분이 와서 서비스를 하나 준비해 줬어요.
아 그러니까 예쁘게
아,
캠핑, 캠핑, 예, 의자를 하기로 해서 꼭 나가서 쓰시라고 제가
만들었네. 음.
감사합니다.
기념으로 하나 선물했습니다. 아, 그 부산에서 새벽 네 시에 출발한 거예요. 이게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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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지고 맡겨놓고 다 갔다 오신
너무 내가 마음이,
네네.
거예요?
예.
아, 그, 또 우리 상무님이 계속 뭘 좀 해줄 게 없어요? 뭘 좀 해주래. <laughs> 예.
음.
어머, 그 서랍인가 보다. 여기 옆에 열어봐. 서랍인가 봐.
네. 이게 안에 물건이 그래도 많이 들어가요.
아,
예. 자름자름 뭐, 예, 뭐 그 라면, 휴지 그런 것들이 이 안에 양쪽에 다 들어가요.
네.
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돼야지 그게 실용성이 있는 거지. 자, 사모님 이제부터 내일부터 집에 들어가지 마세요. 예? 남편분하고 같이.
제가 말해드려요.
<laughs> 말해드려야 그지. 자, 얘는 아니다, 그냥 건사하시고요.
끝났네 보네.
이제 다 끝났어요.
가져가실 거죠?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 지금 다 놓고요.
예. 이런 식으로.